어, 민준아, 오늘은 <clears throat> 조선 후기의 농촌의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자. <clears throat> 이앙법이라고 들어봤어? 이앙법?
이양법?
음,
이양법? 들어본 것 같은데?
뭔지 모르지.
어.
이게 모내기야, 모내기.
아, 알 것 같,
모내기, 음, 뭐, 음? 옹길이, 이사할 때 이. 이게 모앙, 모, 모, 모앙. 모를 옮겨서 심는 거야. 그러니까 모판에다가 모를 이렇게 심어놓고 한, 한 개씩 한 개씩 옮겨 심는 거야. 이게 모내기법이야. 이앙법. 응? 한자로 이앙법, 우리나라 말로 모내기법. 앞으로는 약간 모내기라, 모내기법이라고, 모내기라고 할게. 그러니까 왜란과 호란이 끝난 뒤에 <clears throat> 널리 퍼진 새로운 농사법이야. 원래 이 모내기, 모내기법 자체는 아빠도 들은 얘기인데 고려 말 정도 들어왔대. 근데 모내기로 하려면 물이 되게 많이 필요해. 그래서 전국적으로 확대되지는 않았어. 그러면 그러니까 모, 음, 모내기 모내기법 이전에는 농사법은 뭘까? 응?
그냥 땅에다가 먼저 심어서.
아, 아, 그냥 땅에다 뿌려. 직파법. 응? 뭐 고들직 직접 뿌릴 파. 직접 그 눈에 뿌리, 뿌리는 거야. 그리고 모내기는 짧은 기간에 집중적으로 해야 돼. 모내기가 뭔지 알아? 여러 사람이 일렬로 쫙 서서 모판 하나씩 들고 해서 물을 한 줄씩 쫙쫙 꽂는 거야. 그러면 뒤로 한 발씩 물려가면서 줄 맞춰서. 응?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해야 되지. 되지. 그러니까 모내기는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한두 사람의 힘만으로는 안 돼. 그럼 여러 사람이 해야겠지. 그럼 한 마을에, 응? 갑순이네 모내기 할 때는 그 마을에 있는 다, 다른 집 다 갑순이네 거 해주고, 어?
응.
이런 조직을 마을마다 이런 조직이 있어. 그 다음 날에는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서, 어? 을순이네 거 해주고 이렇게 한 두, 이러한 이러한 동네 조직을 두, 두레라고 해. 응? 두레를 통해서 이제 모내기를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두레 다시 말하면 그 마을의 공동 작업을 하기 위해 만든 조직. 이게 뭐라고?
두레.
응. 근데 이 모내기는 있잖아. 단점이 있어. 아까 말했지. 물을 많이 필요로 해. 물을 많이 필요로 해. 물이 없으면 옮겨 심은 모가 제대로 자라지 않는데, 만약 모내기, 그리고 만약 모내기를 주로 음력 오월 달에 하는데, 음력 오월에 비가 안 와, 안 오면, 가뭄이 들면 한 해 농사를 다 망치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실제로 음력 오월에 비가 안 오는 가뭄이 많대. 그러니까 하기 되게 위험하겠지. 그러면 모내기를 그러니까 사실 모내기는 조선 초기에도 일부 지방에서 했대. 근데 한 번 잘못되면 일 년 농사가 다 망쳐, 망쳐버리잖아. 그 때문에 나라에서 모내기를 금지했어. 그런데 조선 후기에 대해서 임진왜란, 병자호란 겪으면서 땅도 피폐해지고 막 이렇게 되니까 수단과 방법을 해서 최대한 음, 곡식 확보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때 막 이제 도전, 사람들이 막 필요로 하면 사람 뭔가 만들어내게 돼. 그러면 물이 많이 필요해. 그럼 사람들이 막 만들어내는 게 뭐야?
음, 모내기법? 아, 아니.
물, 아니, 물을 만들, 물을 저장하는 공간. 저수지를 만드는 거야. 저수지에 있는 물을 퍼올리는 기구. 아니, 흐르는 물을 퍼올리는 기구는 농기구를 또 만들어. 이런 농기구. 그게 용두레라는 농기구래. 이런 기구를 만들어서 <clears throat> 이앙법을 실시해서 물에 부족한 부분을 많이 해소했어. 그 이앙법을 하면 민준아, 아주 좋은 게 있어. 이, 이앙법을 하고 모내기를 하게 되면 장점이 뭔지 알아? 자, 자, 일반 직파법을 할 때는 있잖아. 일반 직파법을 할 때 이게 잘 들어야 돼. 음력 삼월에 뿌려, 씨를. 직파법일 때 삼월. 삼월에 뿌려서 음력 구, 구월 정도에 수확해. 어? 벼를. 어? 잘 들어야 돼.
음,
그럼, 그러면 이제 구월부터 이월까지 시간이 남잖아. 그러니까 놀리는 거야.
음,
왜냐? 근데 모내기는, 자, 삼월에, 모내기는 오월에 해. 오월에, 오월에 씨를 뿌려서 그 이전에 삼, 사월에는 씨를 모판에다 키우지. 그 기간이 줄어든 거야. 오월에 뿌려서 구월에 벼를 베. 구월에 벼를 벤 다음에, 아니야, 팔월에 벼를 베. 그리고 구월에 다시 뿌려서 사월에 보리를 수확해. 오월부터, 그 한 땅에서 오월부터 팔월까지는 벼, 벼농사를 하고, 또 나머지 구월부터 사월 시간 딱 맞지.
음,
사, 이거 사월 끝나면 또 오월 벼 심으면 되지. 이렇게 한 농장에서 두 번을 농사를 질 수 있어. 이걸, 이걸 뭐라고 그래? 이모작이야. 자, 이모작을 하게 되면 땅을 두 번 돌리면서 곡식을 더 많이 거둬들이잖아.
음,
응? 그러니까 이양법을 해서, 이양법을 했기 때문에 이모작이 가능하고, 그런 다음에 곡식을 더 확보할 수 있는 하게 된 거야. 그리고 또 뭔, 알았지 이거 이모작. 응?
음,
그리고 또 모내기를 하면 장점이 뭐야? 뭐냐 하면, 자, 모내기를 했어. 그러면 옛날에 직파법은 그냥 쫙 뿌려버리니까 농사 중간중간에 김매기라는 걸 해. 김매기 뭔지 알아? 그 노- 논에 벼만 자라는 게 아니야. 잡초도 자라. 어? 다른 다른 풀들도 자란단 말이야.
음,
그런 풀들이 결국은 논에 논에 들어가야 할 영양분을 그런 풀들이 뺏어 먹는 거 아니야. 그 풀들을 큰 논을 다 이렇게 저기 뽑아줘야 돼.
음,
다. 그걸 김매기라고 하는 거야. 근데 직파법 옛날에 할 때는 일 년에 일 년에 네, 네 다섯 번, 사, 오 번을 김매기를 해야 된대. 근데 모내기는 뿌릴 때부터 일, 자, 일주일로 쭉쭉쭉 심었잖아, 물을. 그렇기 때문에 물, 그, 김매기를 할 때 그 잡초를 구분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쉽게 뽑을 수가 있어. 그 김매기 사, 오 번 하면 그 되게 힘든 일이거든? 이게 일 년에 두세 번, 두세 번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농, 농민의 일손이 확 줄어든 거지. 이게 또 모내기의 장점이야.
음,
모내기를 함으로써 이양법하고 김매기 횟수를 줄였어. 응? 그럼 이렇게 했네? 근데 여기 또 단점이 있네? 자, 한 땅에, 한 땅에 일 년에 농사를 두 번 지어.
음,
그러면 땅은 갖고 있는 고유의 영양분이 있는데 자꾸 계속 농사만 져주면은 땅에 있는 영양분이 감소하겠지.
음,
응? 벼 자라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감소하겠지. 응?
음.
그거, 이거를 지력이 쇠퇴했다고 그래. 지력 쇠퇴. 땅의 힘이 쇠퇴했어. 근데 이 지력 쇠퇴는 뭘로 막은 줄 알아?
걸음?
그렇지. 거름주기. 거름주기. 그래서 이, 이 이양법은, 응? 물이 부족한 거를 저수지와 농기구의, 농기구의 발달로 그 대처했고, 지력 쇠퇴는 거름주기로 대처해서 이게 확실해돼서 이게 전국적으로 확산된 거야. 이런 걸 배겨서 전국으로 확산이 됐어. 지금 몇, 몇 분이야?
팔 분.
이해했지?
음, 음.
안 어렵지? 쉽지? 그러면 시간 조금만 더 얘기 좀 해보자. 그래도 옛날에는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모작을 할 수 있어도 먹을 거는 여전히 부족했어. 봐. 음력 오월에 모를 심어서, 음력 오월에 모를 심어서 구, 팔월에 걷어. 어? 이 벼를 걷었어.
음,
그 다음에 구월에 보리를 심어서 사월에 걷었어. 어? 그럼 이, 이, 이 정도, 이게 다 음력이야. 그 당시 다 음력이야. 어? 음력 이, 삼월 되면, 이, 삼, 이, 이월, 삼월 되면 팔월에 준비, 준비한 거- 저기 두었던 곡식들이 다 소, 다 먹어, 없어졌을 거 아니야. 그럼 이때는 먹을 게 없어. 약간 부족해. 그 보리 익는 것만 보면서, 아, 저 보리가 빨리 익어야지 하면서 대충 들에 나가 산에 가서 먹을 거를 대, 대충 대충 얻어오고 했어.
음,
이 보리를 빨리, 그러니까 되게 배고픈 시절이지.
음,
이거를 보릿고개라고 하는 거야. 보릿고개라는 얘기 들어봤어?
음,
그게 이거야. 응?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오늘 한 거 얘기하면 저수지와 거름주기가 아니었다면, 아까 말한 저수지와 거름주기가 아니었다면 모내기는 멀리 못 퍼졌을 거야. 그런 단점들이 해결돼서 모내기, 저, 모내기는 그러니까 저수시설과 아- 아까 말한 대로 거름주기가 이렇게 개발이 되면서 전국적으로 확산이 됐고 돼서 그 먹을거리를 많이 확보하게 된 거지. 몇 분이야?
음. 십 분.
오늘 여기까지 끝.